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동수 선생님입니다. 목소리가 많이 울려도 오늘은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필기를 하면서 내용을 정리해 볼 시간인데요. 여러분들도 노트가 있으면은 저와 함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고 중요한 단어들 한번 요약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과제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사실 이 만드는 제조, 우리가 필요한 제품들을 만드는 이 제조업에 있어서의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서 지금 조사해 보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스마트 팩토리를 조사해 볼 것 하면서 아디다스의 스마트 팩토리를 한번 조사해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를 했는지는 제가 직접 확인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 등교하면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볼 것 같고요. 자, 아디다스의 스마트 팩토리를 조사했다면 이 내용을 선생님이 이따가 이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과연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이 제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물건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스마트폰에서부터 이 펴고 있는 이런 펜, 매직에서 할 것까지 뭐 테이프 다 만든 겁니다. 누군가가 만들었고 만들어진 제품을 우리는 돈을 주고 사서 일상생활에 쓰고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우리에게 편리함과 어떤 뭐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것도 이런 다양한 어떤 우리의 어떤 필요를 채워주는 것들이 되겠죠. 뭐 이런 것들을 뭐 사람들은 뭐 니즈라고 해서 요구를 채워준다, 요구를 충족해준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해주는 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제조라고 하고, 이렇게 제조와 관련된 일을 하는 분야를 우리는 제조업이라고 합니다. 제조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기본이 되는 아주 중요한 산업 영역입니다. 쉬운 예로 뭐 스마트폰을 만든다고 할게요. 뭐 스마트폰의 대표적인 기업 삼성과 애플이 있는데, 삼성과 애플 같은 경우는 둘 다 기업이면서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죠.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삼성과 애플은 고객, 사람들이 어떤 핸드폰을 필요하지 하는 그런 수요를 찾아가지고 갤럭시와 아이폰을 만들어내고 판매를 합니다. 판매돼서 얻은 돈을 가지고 다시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그런 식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인 거죠. 자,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3차 산업혁명 당시까지만 해도 우린 사실 이 갤럭시와 아이폰, 자신만의 갤럭시가 있을까요? 나만의 갤럭시, 나만의 아이폰. 물론 우리가 그 안에서 뭐 바탕화면이라나 뭐 이런 컨셉, 테마 이런 것들을 나에게 맞는 어떤 개인 맞춤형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사실 갤럭시 핸드폰의 이 큰 뭐 껍데기 모습, 아이폰의 껍데기 사실은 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내 핸드폰 꺼내놓으면은 내 옆에도 내 옆에도 똑같은 모델의 핸드폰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바로 이렇게 대량 생산, 대량 소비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나와 똑같은 핸드폰의 기종, 나와 똑같은 핸드폰의 모델, 운동화, 가방, 할 것 없이 나와 비슷한 형태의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기업이 이렇게 한 개의 제품을 생산하면 이거를 뭐 10대만 만드는 게 아니라 최소 100만 대, 1000만 대 이상 만들어내서 이것을 판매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나와 똑같은 제품의 형태를 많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금 현재까지의 제조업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사실 이 과정에서 보면은 좀 나는 특별한 것을 원해. 나만의 어떤 개별, 나는 좀 더 나만의 어떤 무엇을 찾아보고 싶어. 이렇게 좀 개별화된, 개인화된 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겠죠. 맞춤 정장이라든지 우리가 뭐 맞춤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좀 나만을 위한 특별한 것을 찾는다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그 경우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가격이 올라가죠. 이 제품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만들어 줄 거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동차 중에서도 명품 자동차 같은 경우 세계에 뭐 몇 대밖에 없다라고 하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싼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겁니다. 현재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사실 제조업은 다 이렇게 대량 생산, 대량 소비의 체제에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하지만 내가 원하는 특별한 형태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은 사실 어렵다. 이게 바로 3차 산업혁명까지의 모습이었는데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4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점차 어떻게 되고 있느냐, 바로 스마트 팩토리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큰 핵심적인 특징은 바로 지능화예요. 지능화. 그럼 이전까지는 뭐였을까요? 자동화입니다. 자동화와 지능화의 의미를 조금 더 알아볼 텐데요. 사실 자동화와 지능화 어떤 게 가장 크냐면, 지능과 자동은, 지능은 바로 사람의 두뇌 역할을 하는 겁니다. 뇌. 흔히 말하는 인공지능 이런 것과 똑같은 건데요. 자동이라고 하는 것은 로봇과 단순한 컴퓨터, 연결이에요. 내가 어떤 제품을 선택하고 싶은데 A라고 하는 제품을 만들고 싶은데 이 A라고 하는 제품을 이렇게 움직이는 벨트 위에 올려놓고 이게 돌아가면서 움직이면서 여기에 있는 로봇팔들이 붙이고 자르고 접해서 쑥 완성하는 겁니다. 단순한 형태예요. 사람은 시작 버튼만 누르면 돼요. 스타트. 그러면 이 기계가 쑥 움직이면서 이 제품이 쭉 이동하면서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단계를 거치면서 점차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동화. 결국은 인간이 개입이 없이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스스로에서의 의미가 이게 막 자기가 어떤 디자인도 하고 로봇이 직접 자르고 이런 것이 아니라 로봇은 받은 명령대로만 작업을 수행하는 거예요. 너는 자르는 역할만, 넌 이 부분만 잘라, 넌 이 부분에 색칠을 칠해, 너는 이 부분을 조립하는 거야. 자기가 해야 되는 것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해야 되는 작업을 로봇이 단순 반복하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자동화의 역할이었어요. 그러면 지능화라는 게 과연 뭘까? 지능화라는 건 자동화가 아니냐? 아니요. 지능화는 자동화를 포함한 그 위에 상위 개념입니다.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는 지능화로 가는 거예요. 우리 사람을 보게 되면 선생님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는데, 자, 여기 눈, 뇌가 있고 입이 뇌예요, 뇌. 자, 예를 들면 어디에 펜이 있다고 칩시다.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 사람이 쥐어야 하는, 잡아야 되는 어떤 펜, 물체가 있어요. 자, 이 물체를 잡기 위해서 이 사람은 눈을 통해서, 시각을 통해서 거리를 판단합니다. 그럼 거리가 멀어? 거리가 가까워? 이 거리를 판단하는 것은 뇌의 역할이죠. 뇌가 눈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여요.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정보에 의해서 판단을 하고 판단에 의해서 명령을 내립니다. 어떤 명령? 자, 팔과 다리 명령을 내리겠죠. 이만큼 걸어가서 걸어간 위치에서 이 물건을 잡아는 거야. 잡을 때 손가락 몇을 이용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신체가 실제로 움직이겠죠. 움직여서 줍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매직을 쥐기 위해서 저는 눈을 통해서 거리를 확인하고 저희 다섯 손가락 중에서 다섯 개 다 잡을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명령을 내려서 잡게 되는 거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능이 필요한 요구라는 거죠. 지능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지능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이 지능이라는 것을 갖고 있다라는 걸 다시 생각해 보면은 이거를 우리가 4차 산업혁명에서 쓰고 있는 그 새로운 기술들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뇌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이 주입된 정보를 가지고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는 건데, 실제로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 이 몸뚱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로봇인 거예요. 그죠? 기존의 로봇은 공장에 가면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크고 로봇의 형태의 모습이 팔다리가 막 이렇게 우적우적 대형, 아주 대형 로봇이었는데, 선생님이 최근에 보여줬던 영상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하는 회사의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로봇이 작아지고 있고 움직임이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로봇이 기존의 공장에 있는 대형 로봇이 아니라 사람과 협동할 수 있는 로봇이 되는 겁니다. 사람과 상호작용하고 사람과 같이 일할 수 있는 협동 로봇이 되는 거예요. 이 몸이. 자, 그러면 거리와 이런 시각, 이런 거 판단하는 거 뭘까요? 바로 센서라고 합니다. 우리 현관 들어가면 불이 번쩍 켜지죠? 거기에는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사람의 오감을 뜻하는 우리가 이렇게 시각이라든지 이렇게 정보를 받아들이는 센서, 카메라도 센서가 되겠죠. 이런 센서로 통해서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게 되고요. 받아들인 정보를 이 뇌의 역할은 인공지능이 판단하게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 이 카메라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아주 많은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센서들이 서로 정보통신, 내가 받은 정보를 서로 주고받게끔 하는 것이 바로 통신기술인데요. 지금 5G가 나오고 있고 또 이렇게 다양한 사물들을 IoT, Internet of Things, 모든 것들을 연결해주는 이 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뭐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수집이 되는 겁니다. 다양한 정보들이 수집이 되면 이것이 바로 뇌의 역할을 하는 인공지능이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판단에 대한 을 하게 되고 거기에 해당하는 명령을 협동 로봇에 내리는 거예요. 조금 더 들어가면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이렇게 뇌의 역할을 하는 인공지능이 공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센서들을 통해서, 통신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아, 현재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우리 공장에서 지금 제품의 생산이 이렇게 늘어가고 있구나. 어디 라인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 정보를 수집하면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바로 협동 로봇이나 아니면 생산하고 있는 그곳의 작업자에게 직접 모든 정보를 보내서 공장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근데 이 효율적으로 운영한다를 조금 어려운 표현한다면 유연성을 높인다고 해요. flexible이라고 하는데요. 제품을 생산함에 있어서 이 유연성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유연화된 자동화의 개념이에요. 유연화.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이렇게 그때 그때마다 늘어나고 그때 그때마다 이렇게 딱 펜처럼 굳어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부드러운 어떤 고무줄 같은 느낌이에요. 경직되어 있지 않고 유연한, 이렇게 유연한 느낌이에요. 이 유연화된 자동화라는 게 뭐냐면, 유연성이 확보된 자동화가 뭐냐면, 기존의 제품은 아까 선생님 말했던 것처럼 한 개를 갤럭시를 생산하면 모두 똑같은 갤럭시, 똑같은 껍데기, 똑같은 모델이었어요. 대량 생산하고 대량 소비였다면 이제 이것이 뭘로 바뀌냐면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맞춤형 생산이에요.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큰 핵심은 맞춤형 생산, 맞춤형 소비입니다. 무엇이 되냐? 개인화가 되는 거예요. 이 말은 좀 더 쉽게 하냐면 기존에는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그냥 한 개에서 똑같은 제품만 나오는 거예요. 계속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내가 원하는 형태의 모습이 다를지라도 그냥 비슷하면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내가 사고 싶은 운동화가 있으면 이 운동화의 색깔에서부터 정확한 치수 272mm라든지 길이라든지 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나에게 맞는 형태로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스마트 팩토리의 개념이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들이 바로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입니다. 선생님이 이제 아디다스 스마트 팩토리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 아디다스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는 제품을 생산을 할 때 내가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것을 기존의 운동화 같은 경우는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기존에 우리가 제품을 만드는 것은 크게 여러분 운동화 같은 거 보면은 뭐 제품 사면 OEM 이런 말이 많이 붙어 있을 거예요. OEM. 이 OEM은 Original Equipment라고 해서 M은 제조하다, manufacture입니다. 자, equipment 갖다 붙이는 거예요. 뭘 갖다 붙이냐? 상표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품을 생산할 때는 분명히 제품을 생산하는 실제 공장에서 하는 이 생산자가 있을 거고, 생산을 할 때 이 제품 생산하려면 디자인한 사람이 있겠죠.
디자인한 사람, 제품을 처음 기획하고 팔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디자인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 기획과 생산이 같이 있는 경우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제품을 이런 제품 만들고 싶어, 나 이런 제품 디자인했어, 그럼 이 제품 만들어 주세요 라고 이 사람들이 생산자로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나이키 이런 대부분의 회사들은 자신들이 제품을 디자인해요. 이런 형태의 어떤 2020년도 여름 신발은 이렇게 만들 거야 디자인하면 이 디자인한 제품을 인도네시아나 제3세계 조금 더 인건비가 저렴한 그러면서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인도네시아, 베트남 이런 데로 생산할 수 있는 업체에다 보내요, 주문을. 그러면 생산자는 들어온 주문 내역을 보고 아, 이런 신발을 만들어 달라는구나, 이런 재료가 필요하구나. 그럼 그런 재료와 이 사람이 준 디자인을 바탕으로 해서 제품을 만들고 이 사람이 제품을 직접 만들었지만 마지막에 아디다스나 나이키의 메이커를 상표를 딱 붙이는 거예요. 장표만 갖다 붙이는 형태를 OEM 방식입니다. 이게 제품을 생산하는 OEM 방식인 거고요. 반대로 OBM이라는 게 있어요. 가운데만 달라요. B는 브랜드의 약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브랜드, 메이커, 그죠? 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직접 다 디자인에서부터 기획하고 생산하고 판매까지 다 책임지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바로 삼성입니다. 갤럭시 핸드폰입니다. 삼성은 자기들이 직접 핸드폰도 디자인하고 직접 생산까지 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어요. 삼성의 핸드폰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반대로 애플 같은 경우에는 OEM 방식이에요. 애플은 디자인하고 기획만 해요. 애플은 별도의 자기가 생산하는 공장이 없어요. 애플은 핸드폰 디자인과 기능. 그래서 애플은 직원들이 만약에 100명이면 90명 가까이가 다 디자이너인 거예요. 이 디자이너들이 직접 제품도 디자인하고 디자인한 것을 가지고 얘네 애플은 대만에 있는 공장에 이런 제품 만들어줘 해서 대만 공장에서 대만에 있는, 선생님 정확히 이제 회사가 폭스콘인가 그럴 건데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무튼 대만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대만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다시 애플에 상표 갖다 붙이고. 이해가 되나요? 하지만 삼성 같은 경우는 OBM 방식이에요. Original Brand Manufacturer에서 자기들이 기획도 디자인도 하고 자기들의 공장에서 생산도 합니다.
100명의 직원이 있다면 여기에 뭐 30명, 생산자 30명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또 생산 방식이 바로 ODM입니다. 똑같아요. Original Manufacture 뭐냐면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그럼 우리는 디자인만 한다 이거예요. 디자인만. 디자인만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인데 이 기획과 생산에서 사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 ODM 방식은 주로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여러분 쓰고 있는 화장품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요. 화장품, 우리 화장품 브랜드 중에 이니스프리, 토니모리, 또 뭐 있죠? 뭐 많죠. 선생님이 잘 모르는데 여러 가지 화장품 브랜드가 있는데 화장품 브랜드를 잘 보면 생산자를 보면 생산자가 뭐 한국 콜마 브랜드는 굉장히 많은데 생산하는 업체는 몇 군데 없는 것 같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은 ODM 방식은 생산자가 제품을 어떤 제품을 만들 거야 라고 자기들이 기획하고 디자인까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제품을 직접 만들어내지만 판매를 이니스프리나 이렇게 토니모리나 다양한 업체를 통해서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소비자는 이런 제품들을 만나지만 이 뒤에는 사실 이 제품을 실제로 제작하는 다른 업체들이 있었던 거죠. 옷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런 게 많아요. 여러 브랜드에서 만드는 것 같지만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 신성유통 이런 데가 있는데 이런 회사에서 보면은 뭐 빈폴도 있고 여러 가지 구를 만들어요. 백화점 가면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뭐 몇 개 안 되는 회사에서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제일모직 이런 것들, 탑10도 보지만 탑10도 신성 거고, 이렇게 회사가 사실 다 디자인하지만 판매는 다양한 브랜드로 파는 것, 이것을 ODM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을 세 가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선생님 얘기가 길어졌어요. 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 팩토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3차 산업혁명 이전까지는 무슨 방식이에요? OEM 방식이에요. 자신들이 제품을 직접 디자인하지만 디자인한 제품의 생산을 어디서 해요? 생산자가 따로 있죠. 생산자가 별도로 있는 형태입니다. 생산자가 별도로 제품을 생산하는 형태였어요. 3차 산업혁명까지는. 근데 스마트 팩토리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아디다스가 스마트 팩토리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스마트 팩토리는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바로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도시 곳곳 사람들이 살고 있는 소비자 가까운 곳에서 바로 제품을 생산하겠다라는 거죠.
운동화를 만들어내는데 운동화의 디자인만 결정을 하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인터넷을 보고 이런 디자인을 해야겠다라고 결정하게 되면 내 발 사이즈를 정확히 측정을 해서 이것을 동네 근처에 있는 아디다스 매장으로 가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는 다양한 3D 프린터 같은 게 있겠죠. 주문자는 들어와서 자신의 발 사이즈를 정확히 재고 발 사이즈를 입력하게 되면 이 3D 프린터가 바로 현장에서 이 사람이 원했던 디자인에다가 만약에 색깔을 더 추가하고 싶어. 난 이런 색깔 더 넣고 싶어. 나는 뭐 이렇게 조금 더 주문자가 더 추가한 디자인을 반영한 형태의 신발을 현장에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신발 같은 경우는 나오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거 어때요? 하루 당일이면 내가 원하는 형태의 신발을 바로 나만을 위한 형태의 신발이 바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게 바로 스마트 팩토리의 모습이고 이게 4차 산업혁명에 의해, 죄송합니다. 4차 산업혁명에 의해 달라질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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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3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는 자, 제품을 생산하는 생산자가 있다면 이 생산자가 제품을 소비자에게 오기까지 여러 가지의 단계의 과정을 거쳐요. 생산자가 1차 도매라고 하죠. 판매하는 사람 2차, 3차 이런 식으로 몇 단계를 거쳐서 결국 우리나라까지 오게 돼서 뭐 인도네시아 사람, 여기 이것을 디자인한 사람은 영국 사람, 영국 회사, 이렇게 다양한 나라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협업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 과정에서 이렇게 제품이 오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계속 뭐가 붙어요? 돈이 붙죠. 그래서 소비자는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제품을 살 수밖에 없는데 우선 첫 번째로 볼 것이 뭐냐면 만약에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으로 연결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마트 팩토리가 된다면 이런 유통과정, 중간에서 물건을 옮기는 유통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사라지겠죠. 없어집니다. 그럼 이런 유통과정이 사라지게 되면 유통과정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과 산업의 분야들이 있겠죠. 그렇죠. 그럼 그런 직업과 산업이 없어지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 4차 산업혁명에 의해서 물류의 형태, 제품이 이동하는 형태가 바뀌게 되고 달라지게 되고, 두 번째로 제품의 단가가 낮춰지게 되고, 낮춰지게 되면서 또 다양한 형태의 제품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점차 사회가 개인화된 어떤 맞춤형 소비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4차 산업혁명으로 나타난 우리 삶의 변화입니다. 이것이 사실 가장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기존에 똑같은 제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개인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 쓸 수 있는 시대로 가는 거죠. 이 산업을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바로 독일이었고 그때 얘기했던 독일의 인더스트리 4.0 산업혁명, 산업 4.0에 해당하는 독일 정부의 추진 전략이었죠. 2012년부터. 그것이 이제 확산되어서 우리나라에 와서 2016년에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로 쓰이기 시작했고 지금 우리나라로 굉장히 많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개념들이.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던 것들을 다 한 번에 요약을 해보면 4차 산업혁명에 들어가는 이런 다양한 기술들, 클라우드 컴퓨터, IoT, 인공지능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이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한 것들이에요. 개인화된 맞춤 제품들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제품들은 다 기성 제품이라고 해서 똑같은 형태의 모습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다 개별화된 제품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거에 의해서 사회가 변하고 있어요. 그런 사회의 변화를 이제는 읽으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선생님이 간략하게 내용을 정리할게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 제가 한 내용이 좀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잘 한번 노트에 정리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직접 마인드맵 형식으로 해서 오늘 배운 내용들 있죠? 오늘 배운 내용이 뭐 산업혁명이다, 아니면 뭐 스마트 팩토리다 해서 가지치기를 하면서 뭐 개념은 뭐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인터넷도 뒤져보고 자료도 찾아보고 하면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오늘 한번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한 내용은 노트에 일단 정리를 하고요. 이것도 선생님이 등교하고 나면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꼭 남은 시간에 마인드맵 노트 정리 필수! 일부 학생들 노는 것 같은데 안 돼요. 공부하세요. 필수! 자, 노트에 마인드맵 그래서 정리하기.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잊지 말고 꼭 노트 정리해주세요. 여기다 쓰면 아까우니까 인사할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